키캡 주문했는데 두 달째 안 오는 거 맞냐, 의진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대신해서 잘 죄송합니다. 대신해서 좀 사죄 드릴게요. 근데 도착은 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좀 바빠서 그러지 않을까요? 스토브리그기도 하고 이번에 또 라이머 커머스 해가지고 배송이 좀 많이 밀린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니면은 여러분 직접 배송해줄 수 있어요. 키캡, 근데 키캡은 두 달 정도 지난 거면 이미 택배 쪽으로 들어가지 않았을까? 만약에 아직도 배송이 안 된 거면 선정릉역 오시면은 제가 만나서 드릴게요. 공짜로 줘요? 그건 아니죠. <laughs> 공짜는 아니죠. 예, 돈 받고 가야죠. 예. 그거는 확실하게 해야죠. 돈 계산은 확실하게. 저 안 그래도 지금 스킨 나눔을 해가지고 마이너스 15만원인데 돈 계산은 철저히 확실하게 갑니다. 사인 원하시면 해드려요. 네, 원하시면. 근데 운타라 한정이에요, 사인은. 감사합니다. 자, 빅토르 르블랑인데요. 탑칼리 한 판 더 하고 싶어요. 이거 앨리스랑 같이 top 터트릴 수 있거든, 빅토르면. <laughs> 복붙 바로 일단 치고, 이거는 탑칼리 인정? 이거 질 수가 없어. <laughs> 이거 아이번맨 운타라맨이에요. 운타라맨. 아이번맨 아니죠? 운타라맨. 한 번 더 해줘야 돼요. 이거 한 번 더. 안 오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라는 압박감 줘야 돼요. 저런 채팅 아카데미생한테 안 부끄럽냐고요? 전혀. 저는 오히려 시켜요. 채팅 치라고. 그래야 이기거든. 저는 당당합니다. 이거 실제로 애들한테 말해줘요. 이런 채팅 쓰고 하라고. 그래야 이길 확률 올라가요.
처절한 복수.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이제 끝났으니까 앨리스님 초반 top 세게 하니까 쌈랩갱 go go dive각 만들게요. 그냥 미리 말해요.
신속하게 보복해. 그게 우리 이름이야.
아, 우리 팀 좋아요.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좋아. 집 가면서 친구야. 집 가면서. 자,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 집 가면서. 집 가면서. 네, 박아주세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2렙갱 한번 배제해야 되거든.
우리에게도 이름이 있었지.
나이스! 감사합니다. 자, 아니야! 카르바야, 조심하지 말고 그냥 300갱 맞는단 마인드로 해. 한번 받아주면 내가 top에서 터트릴 수 있어요. 샤코 모습만 보여줘. 자, 여기서 기다렸다가 기다려요. 자, 이 와드를 어떻게 활용하냐가 고수와 초보의 차이야.
신념이 우리를 이끈다.
기다렸다가 나 봤냐? 지금.
솔직히 안 찢어. 이제 찢어. 아!
느껴라.
오.
목적 앞에 당당하다.
심리전 걸게요. 경험치 못 먹었죠, 이 사람? 피 반쯤 될 때? 텔.
약켜져야 한다.
타워에 탔죠? 라인 다 타죠, 이러면? 반피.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당했습니다.
굉장히 실망인데? 방금? 괜찮아. 잘했어.
휴식은 없다.
오케이! 나이스! 바로 집가. 샤코 오거든. 나이스. 라인 당겨지죠? 빅토르 끝났죠?
무기다.
야, 안 먹고 오게? 앨리스? 그거 맞아? 난 너의 판단에 맡긴다. 잘했어.
우리에게 자비란
먹어, 형! 그렇지. 근데 이런 kill은 단순 그냥 kill에서 끝나는 거야. 자, 이거 빨리 밀면 안 되죠?
처치했습니다.
극한의 고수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되면 천천히 slow push 다시
무엇도 우릴 꺾을 순 없다.
타워에 들어가고. 아이고, 미안해 토르야. 진짜 미안해 토르야. 토르야 짜증나지? 이게 칼리 앨리스야. 제이스 앨리스보다 더하지. 정글이 화나지. 어쩔 수 없어
네 어리석음을
토르야. 이게 어쩔 수 없단다. 토르 혹시 오니? 토르야. 토르 어디 갔어?
우리의 임무는
토르가 사라졌어요. 우리 토르 돌려내. 야, 토르야, 너 top에 와야 돼. 어디 갔어 토르야?
토르야? 토르 bottom 갔다! 4레벨이야! 토르 bottom! 4레벨 토르 bottom! 야, 이런 거 안 죽을 수 있지? Nice. 잡으면 대박. 아이고, 아, 미안합니다. 진짜 이게 칼리 앨리스거든요. 여러분 어때요? 칼리스타 매력적인 챔피언이죠. 해보실래요 한번? 님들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내가 하던 것만 하면 돼. 다 알려줬죠? 채팅 복사해서 붙여넣기 이거 2개. 이거 한번 하시고 이거 한번 하시고 1레벨에 딜교 한번 하시고 top dive 해라. 이거 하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다 알려줬죠?
우리의 주문은 차갑게 정의 곧 진실이다.
하면 돼요. 자, 이런 거는 텔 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백스 오는 것까지 기다렸다가 쭉쭉쭉 빨아낸 다음에 타는 거야. 지금. 지금. 안녕?
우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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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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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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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침착하게, 천천히. 대포 내꺼. 까비. 이게 텔을 바로 타면 안 돼. 좀 빨 때까지 기다렸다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서 바로 top으로. Welcome Korean 더샤이 운타라. 빨리 지금 만들어주세요. Official 올립니다 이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거 매니저님한테. 7층 가가지고. 괜찮죠? 7층 가서 기사 내보내라 해야겠다. 트위터. Top 밀어주고 아포 잡아주면서 타워 밀어주면서 바로 르블랑 잠수 타고 있는 거 체크해주면서 red 나온 거 바로 red 먹으러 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Red까지 먹고 싹싹 긁어 먹어요. 이제부터 싹싹 긁어 먹어. 샤코 발견? 어림도 없지. 안 빼요. 저는 싸웁니다. 맞서 싸워요. 안 죽어요. 쓰레쉬 때리면서 천천히 철갑궁 기다리다가 여기서 침착하게 QE 피업 해주시고 징크스 궁으로 마무리. Good.
단품은 역시
롤더넥스트 나가고 싶은데 저는 96년생 96년생에다가 <laughs> 은퇴해서 못 나갑니다.
파괴했습니다.
진짜로 2007년생 대우 받아요. 저 농담 아니라 여러분들 억울해 죽겠어요. 일로 와, 넌 빅토르. 그냥 안무빙 째껴.
널 처단할 순 없을 거다.
맞아. 죽어라.
아, 근데 오늘은 내가 사는 턴이라서. 방종 때리고 클리드랑 밥 먹으러 가나요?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고.